아, 뭐, 잘 모르겠어요? 달란트 더 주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더 주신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봤을 때. 자, 얘들아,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건데, 예배 잘 드릴 준비 됐나요? 어, 누가 이렇게 씩씩하게 울지도 않고, 어, 이렇게 멋지고 의젓하게 앉아서 예배를 잘 드릴까? 오늘 그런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 특별히 맛있는 간식을 주도록 할 건데요. 자, 누가 정말 씩씩하게 예배 잘 드리는지 지금 전도사님이 다 보고 있어요. 이, 딱 보고 있다가 아주 예배 잘 드리는 친구들에게 간식을 전도사님이 따로 줄 거예요. 누가 누가 될까? 자, 우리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아니까 큰 소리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볼게요. 전능하사. 자, 준비하시고 전능하사 아버지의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이 보이잖아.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저리로서 성령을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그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우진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어, 친구들과 싸우고 친구들과 다툼하고 엄마 말씀도 안 듣고 그랬지만 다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만, 하나님에게 집중하게 도와주세요.
아멘.
우리 아이들 예배 시간에 움직이고 싶고 돌아다니고 싶고 계속 옆 친구랑 장난치고 싶지만 그 마음 다 없애고 하나님한테만 집중하게 해주시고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돌아가게 도와주세요.
아멘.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 하나님 능력을 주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아이들 집중하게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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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이렇게 기도를 잘하고 이렇게 찬양도 잘하고 말씀도 잘 듣고 백 점이야, 백 점. 대단하다. 진짜 너무너무 잘한다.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옆에 친구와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 자, 우리 선생님과도 인사해 볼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자, 우리 얘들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그런데 오늘 좀 졸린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제 잠 잘 못 잤어요? 아니에요. 어, 그런 일은 없는데요. 그런 거예요? 아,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아, 그랬구나. 아, 자, 우리 창문 하나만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면 졸렸다가 어, 갑자기 또렷해지네? 하면서 졸린 게 싹 없어질 거야. 우리 한번 우리 이천이십삼 년 유치부 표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받고 사랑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잘 기억하고 있죠?
네, 맞아요. 우리 삼월 chant 지금 열심히 외우고 있는데 집에서도 이거 보고 연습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몇 명이에요? 이 친구들 다 도전해서 chant 상 받을 수 있겠는데요? 오, 좋았어요. 손 내려. 자, 우리 삼월 마지막 주에는 이렇게 chant 암송한 친구들 상 주고 삼월 생일 맞은 친구들 생일 파티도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엄마와 전도사님이 다 전화하고 있어요. 한 명 한 명 친구들 엄마와 전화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유치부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엄마에게 칭찬을 엄청 엄청 많이 해주고 있어요. 친구들 집에서 오늘 배운 말씀 다 부모님께 말씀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데요, 말씀드리는 친구들도 많이 있대요. 자, 우리 오늘은 과연 어떤 친구가 말씀을 잘 듣고 기억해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왜, 왜, 왜?
아, 나 하나님 노래 맨날 맨날 들어요.
머리 듣는다고요?
하나님 노래 맨날 맨날.
어, 하나님 노래 맨날 맨날 들어요. 그렇구나. 우리 로이 대단하다. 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잘 듣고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 퀴즈부터 풀어야 되겠죠. 퀴즈를 풀고 맞추는 친구들에게는 달란트를 줘야 되겠죠. 자, 한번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친구는 손을 번쩍 들고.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맞추는 거예요. 알았죠? 첫 번째 문제. 우리 지난주에 느헤미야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느헤미야는요, 누구의 말씀대로 기도했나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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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친구들이 진짜 이렇게 말씀 잘 기억하는데요. 제일 먼저 오늘 손든 친구는 김승우 어린이에요. 아, 누구의 말씀대로 기도했죠? 하나님! 정답! 그렇죠. 우리 승우에게 일 달란트 주도록 하겠어요. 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과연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안 들어주셨어요? 맞아, 맞아, 맞아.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들어주시고 느헤미야가 왜 기억할 수 있을까? 무엇을 하도록 도와주셨나요? 잠깐, 오늘 지금 시온이 뭐? 뭐 하도록 도와주셨어요? 어, 어떻게 맞췄어? 공사하도록 도와주셨대요. 맞아요. 이 성벽 공사하도록 도와주셨어요. 오, 우리 시온이에게도 일 달란트 주도록 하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 진짜 잘 기억하는구나. 오, 오, 최고, 최고. 자, 우리 오늘의 말씀 제목은요. 자, 따라해볼까요? 공동체의 믿음을
공동체의
회복해요. 그렇지요. 우리 말씀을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하나님의 율법책을
서정 일 달란트 너무 잘 따라한다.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하나님 말씀 아멘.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하나님 말씀 아멘.
와, 우리 드림이, 지호, 연서, 혜린이 일 달란트씩 주도록 하겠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전도사님 다 보고 있어요. 오, 좋았어요. 얘들아, 어, 이게 뭐, 뭘까? 어, 소망아, 우리 맛있는 사과 먹자. 우와, 엄마, 사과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오, 반짝반짝, 오, 엄청 빨갛고 반짝반짝 빛이 나요. 아, 맛있겠다. 빨리 먹어요. 먹고 싶어요. 아, 그치. 사과에서 아주 좋은 향기도 나네. 우리 한번 사과, 예쁜 사과 맛있게 먹어보자. 엄마가 사과를 먹기 위해서 반으로 쭉 사과를 갈랐어요. 엥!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사과 반짝반짝 예쁘고 빨갛고 향기도 너무 좋았던 사과 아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썩었어요. 까매요. 어우, 이거 못 먹겠다, 못 먹겠어. 여기 사과 속이 다 썩어버렸네. 이건 못 먹어, 못 먹어. 이거 갖다 버려야 되겠다. 지금 이렇게 사과 겉모습은 되게 예뻤는데 속은 이렇게 까맣고 썩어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거 못 먹고 버렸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꼭 바꾸어야 되고 고쳐야 될 것이 있대요. 그게 무엇일까요? 잘 들어볼게요. 어, 얘들아, 이게 무슨 장면이지? 어, 맞아. 성벽 공사를 하고 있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의 성벽 공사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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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슥슥슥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고 망가진 성문을 고쳤어요. 모두 힘을 합쳐서 열심히 성벽 공사와 성문을 고쳤어요. 드디어 오, 이렇게 성벽이 다 완성이 되고 공사가 끝나고 아름답게 성벽 공사가 마무리가 되었어요. 성문도 멋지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적들이 쳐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아주 마음 편하게 쉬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에? 이게 무슨 일이죠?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있어요. 여러분, 빨리 빨리 수문 앞 광장으로 모이세요. 지금 사람들이 다 모여 있다고요. 남자 여자 빨리 할 것 없이 다 오세요. 다 빨리 갑시다 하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수문 앞 광장에 모였는데 사람들은 에스라 선생님에게 선생님, 저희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읽어주세요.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에스라 선생님은 나무강단 위로 올라가고 사람들은요 열심히 열심히 일어서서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옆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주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렇게 에스라 선생님은 열심히 말씀을 읽어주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지금 말씀을 잘 듣는 것처럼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laughs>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왜 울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자신들의 잘못이 깨달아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감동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울었는데요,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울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오늘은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모두 집으로 돌아가서 맛있는 것을 먹고 또 먹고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세요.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주변에 함께 맛있는 것을 나누어 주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집으로 돌아가서요, 이웃과 함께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음료수를 마시면서 즐거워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즐거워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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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님이 도와줘서 이렇게 즐거워할 수 있었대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도와줘서, 하나님이 도와줘서 어떤 공사를 마쳤어요? 성벽 공사. 그렇지. 누구지? 누가 마쳤지 지금? 무슨, 무슨 공사를 마쳤어요? 어, 성벽 공사를 다 마쳤어요. 이제 성벽이 회복되었어요. 그런데 보여지는 겉모습만 회복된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지 않는 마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깨끗하게 변화되었어요. 자, 우리도요, 변화되려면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돼요. 어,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될까? 이렇게 고민할 때 그 방법, 그 정답이 바로 성경책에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 한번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성경 읽고!
성경 읽고.
어머, 너무 잘한다. 성경 읽고!
성경 읽고.
변화되어요. 맞아요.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을 읽어야 돼요. 얘들아, 우리 사과가 겉모습은 아주 아주 예뻤는데 이렇게 속이 까맣고 썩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겉모습은 너무너무 예쁜데 마음속은 혹시 까맣고 썩어있진 않나요? 죄로 인해서요. 그런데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자, 우리 이렇게 운동을 하면요, 우, 우, 내 몸에 힘이 생겨요. 그리고 이렇게 책을 열심히 읽으면 내 지식에, 머리에 히, 생각하는 힘이 생겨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서도 말씀 잘 듣고 있는데 집에서도 이렇게 성경 말씀 가까이 하면서 성경 말씀 읽을 수 있겠나요?
네.
진짜예요?
네. 네, 네, 성경은 영어, 영어 성경으로 돼 있는데요.
어, 진짜요? 조금 쉬운 성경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쉬운 성경이 있어요. 정말로 쉬운 성경도 있고요, 어린이 성경도 있어요. 서아 엄마가 물어봐서 전도사님이 말해줬어요. 쉬운 성경도 있고 어린이 성경도 있다고 말해줬어요. 우리 친구들 그거 읽고요, 집에서 큐티도 하고요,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우리 마음에 무엇이 생긴다고요?
예!
그렇지, 힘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다 밀렸어요.
우와, 그랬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해야지 생각하고 있으면 어, 어, 안 읽었어요.
아니, 책 안 읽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 열심히 읽어야 되겠어요? 미뤄야, 미뤄야 되겠어요?
밀어!
열심히 읽어야 되겠어요. 그래야 우리 마음에 우우우우 힘이 생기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경 읽고!
성경 읽고.
어머, 다시 한번 성경 읽고
성경 읽고.
변화되어요.
변화되어요.
우리 겉모습도 이렇게 이쁘고 우리의 마음도 성경을 읽어서 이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해줄 친구 한 명 먼저 손들은 친구, 오늘 이혜서가 가장 먼저 손들었어요. 자, 전도사님 공정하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손, 다른 친구들은 대표로 친구가 기도해 줄 때 다 마음으로 같이 눈 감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머, 누가 지금 기도 잘하지? 기도 태도가 누가 이렇게 좋을까? 어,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해서야 기도해 주세요. 네.
하나님, 교회에 나와서 저한테 어, 예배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어, 예배할 때 예배 전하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가서 성번을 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와, 너무 잘했어요. 박수 쳐주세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해서에게도 이따 일 달란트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chant, 삼월의 chant 한번 암송해 볼 텐데 우리 이제 조금 많이 익숙해졌을 거예요. 한번 열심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어머, 자리에서 일어서는 건데 열심히 따라하는 친구들, 어, 어, 우리 친구들이 아직 자리에서 안 일어난 친구 이유가 있었구나. 맞아요. 일어서세요. 자, 우리 먼저 기도할 거예요. 얘들아, 손 모으고, 손 모으고 눈 감고. 그렇지. 어머, 우리 지금 일어선 친구들에게 다 일 달란트씩 줄 거예요. 여기 일어선 친구들 선생님들 기억해 주세요. 네, 여기 친구들 우리 일 달란트씩 다 주세요. 우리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 우리 친구들에게 일 달란트 줄 거예요. 우리 헌금 기도 할 건데요. 오늘의 헌금은 누가 드리도록 할 거냐면 김혜서 맞나요? 네, 아, 김하준이네요. 오늘요. 김하준 어린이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헌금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 손 모으고.
자, 기도서 눈 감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유치부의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물을 드리는 손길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한 마음과 넘치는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아멘.
그리고 한 주간 또 건강하고 감사할 일 많이 생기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chant 한번 신나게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누가 잘 외워서 전도사님보다 큰 소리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자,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내가 거기서부터 길이를 모아. 우리 친구들 차례예요. 어, 누구 목소리죠? 오, 그렇지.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렇지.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짠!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보는 거예요. 어, 너무 잘한다 얘들아. 너무 예뻐요. 우리 처음부터 내가 거기서부터 전도사님보다 더 크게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멈췄어요. 멈췄대요. 하리라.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짠! 마지막으로. 그렇지. 어머어머, 누가 이렇게 잘해. 어머머머. 아이고, 너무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짠!
인원수 맞아?
잘했어요.
하나 남아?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까지. 어, 좋았어. 어머머머. 최고. 역시 우리 유치부 최고예요. 어, <laughs> 뭐예요? 자, 주기도문 나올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자, 우리 보자. 선생님 따라서 율동하면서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얘들아, 너희의 모습이 너무 예뻐요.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자, 누가 목소리 제일 큰가? 우리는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아버지께
주고 몇, 몇 장 줄까요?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열한 장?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반별로 공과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저쪽, 저쪽에 노은이 선생님 다섯 살, 우리 요쪽에 형아들 앉아있는